오늘은 성문 주변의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다른 절기와 달리 오늘은 좀 이름이 특이한 그런 절기죠. 어, 예수님께서 마지막 일주일을 보내시려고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신 날에 일어난 한 사건을 기념하는 그런 절기입니다. 제자들이 자기들의 겉옷을 나귀의 등에 올리고요. 그리고 예수님은 거기에 올라타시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십니다. 제가 우리 교회에 와서 종려주일에, 종려주일에 관한 설교를 해본 적이 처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수님 입성해 하신 그런 내용을 설교를 해본 적이 제가 없습니다. 종려주일이라고 하지만 우리가 때로는 고난주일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고난주일이라는 이름이 훨씬 더 적합하다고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합니다. 그냥 장성한 나귀가 아니고 아직 한 번도 등에다가 안장을 얹어본 적이 없는 나귀 새끼. 굉장히 빈약하고 작고 그렇죠? 근데 거기에 다 큰 성인이 올라탔으면 이게 굉장히 좀 보기가 우스꽝스러운 그런 모습이에요. 큰 말 위에 올라타면 뭔가 좀 개선장군처럼, 아까 보셨던 영상에서 어, 왜 한쪽에서 로마 군인의 입성에 대한 이야기를 했냐면, 유월절 이 명절은 예루살렘 성에 인구가 밀집하는 그런 한 주가 되는 거죠. 그래서 서, 서쪽 해변가에 있는 어, 가이사랴에서는 어, 로마의 총독이 파송한 총독이 군대를 데리고 거기에 주둔해 있다가 어떤 일이 생기면 군대를 이렇게 파견을 했어요. 근데 이 유월절과 같은 큰 절기가 되면은 어, 병사들을 이끌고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때 아, 까불지 마라고 하는 그런 과시욕으로 굉장히 갇혀가지고 어, 말을 타고 또 마차를 타고 어, 정말 어, 마치 개선장군처럼 그렇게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게 돼요. 치안을 유지하기 위해서. 혹시라도 이들이 모여서 소요를 일으키는 거 아닌가, 반란을 일으키는 거 아닌가. 그래서 그렇게 입성을 하죠. 근데 그것에 비하면 예수님의 그 행렬은 굉장히 초라하죠. 어린 나귀 새끼를 타고 올라온다. 종려나무 가지를 든 손을 막 흔들어대고, 그리고 바닥에 마치 레드 카펫을 깔듯이 종려나무 가지를 바닥에다 놓기도 하고, 또 외투, 흰 옷, 흰 그 옷을 벗어서 길에다가 또 깔기도 하면서 왕이시여 하고 지나가게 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죠. 이 나무의 이름을 따서 종려주일이라고 합니다. 어, 보시기에 큰 이제 사진이 실제로 이스라엘 땅에 있는 종려나무고요. 그리고 가까이 거기서 나온 열매, 대추야자라고 하죠. 저도 이스라엘 땅에 가서 지금 왼쪽에 있는 그 사진이 여리고에, 지금 현재 여리고에 있는 나무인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주도 가면 좀 낮아, 키는 작고 이렇게 잎사귀 있는 그런 거하고 좀 달라요. 굉장히 높죠. 굉장히 키도 크고. 그래서 대추야자가 굉장히 답니다. 우리나라 그런 대추보다 달라요. 그래서 뭐랄까 액도 많고 굉장히 단 그런 열매인데 이 나무 잎사귀를 끊어다가 이렇게 흔들고 한 그런 행사를 했었죠. 처음에 기독교는 이 종려주일에 대해서 별 의미를 두지 않았습니다만 언제부턴가 역사 속에서 이날을 기념하기 시작했습니다. 예루살렘 입성을 재현하는 예식이 공식적으로 행해졌다라는 기록이, 최초의 기록이 사 세기 후반에서야 발견이 돼요. 한 여인의 여행기에서 그때 예루살렘에 이런 행사가 있더라라는 기록이 발견이 되죠. 지금도 세계 각국의 기독교인들이 종려주일에 행진을 예루살렘에 와서 하고 있습니다. 마치 성지순례 하듯이 와서. 오늘도 하겠지요. 우리하고 시차가 있으니까, 우리보다 좀 늦으니까 몇 시간 후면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행사 영상을 잠깐 하나만 좀 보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종려주일과 고난주간, 부활절이었던 지난 한 주. 이스라엘에는 예수님의 자취를 쫓아 더 깊이 묵상하길 원하는 순례자들로 북적였습니다. 종려주일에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군중들이 호산나를 외치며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고 환영했던 것을 기념하는 순례자들의 행렬이 이어졌습니다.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셨던 벳바게에서부터 감람산을 거쳐 구 예루살렘 성문까지 일 점 팔 킬로미터의 길을 따라 행렬이 진행되는 동안 참가한 순례자들은 각 나라 언어로 찬양을 이어갔습니다.
To pray together with them and then experience a bit what those Christians, old Christians managed to do.
To celebrate the entering of Jesus uh, into the city of Jerusalem. We are today we are happy.
예수님께서 못 박히신 성금요일에는 올드시티 내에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는 순례자들의 행렬이 이어졌고, 부활주일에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무덤으로 추정되는 가든툼에서 부활절 예배가 드려졌습니다.
Come back to Christ. The Christian life is a
네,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지금도 어, 기독교인들, 유대인, 유대인 중에서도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이 있어요. 메시아닉 유대인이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세계의 기독교인들, 여러 종파가 있지만 그들이 예루살렘에 모여가지고 지금 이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방금 그 영상들을 보면 뭔가 축제 분위기 같은 게 느껴지죠. 그렇지만은 실제로 종려주일은 축제의 그런 절기가 아닙니다. 여러분, 사실 종려주일은 참 슬픈 날입니다.
아니, 예수님의 마음이 편치 않으셨을 것입니다. 구약 성경의 이 스가랴 선지자는 장차 오실 메시아 그리고 구원자가 아직 등에 멍에를 한 번도 매본 적이 없는 나귀 새끼를 타고 올 것이라는 그런 예언을 했었습니다. 이 예언은 경건한 유대인이라면 누구나 다 알고 있어요. 장차 우리를 구원할 분이 온다고 한다면 스가랴가 예언한 대로 올 것이다. 예수님께서도 신이시기도 하지만 참 인간으로 오셔서 또 마리아를 통해 율법을 또 배우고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읽었을 테니까 이것을 모르실 리가 없죠. 삼위 중에 한 분으로서도 알고 계시지만 진짜 인간으로 오셔서 이게 무엇인지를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나귀 새끼를 타야 하는 것도 이미 알고 계시고 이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또 의도적으로 이 나귀 새끼를 탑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명령을 하셨죠. 도살장에 끌려가는 기분이라는 그런 말이 있죠. 예수님은 말 그대로 죽으러 가는 길입니다. 그냥 죽는 것이 아니고 죽기 전에 심하게 매질을 당할 것이고요. 갖은 모욕을 당할 것입니다. 발가벗겨져서 수치를 당할 것이고 얼굴에 침세례를 받을 것입니다. 그 무거운 나무를 짊어지고 언덕길을 오르셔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양손과 양발에 못질을 당할 것입니다. 그리고 온 체중이 못 박힌 손 그리고 발 등의 그 뼈에 실려서 말 그대로 뼈를 깎는 그 고통을 통하여서 체중이 버텨지면서 이 나무에 달려 돌아가시게 되겠죠. 태양볕에 이 나무에 매달려서 모든 체액을 피와 또 물을 다 쏟아내셔서 탈수로 인해 숨이 끊어지게 될 것입니다. 이 고통의 대부분이 이미 구약에 예언이 돼 있어요. 우리는 요즘 누가복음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바리새인, 서기관, 대제사장들과 어떻게 논쟁을 하셨습니까? 아주 당당하게, 아주 통쾌하게, 마치 케이오를 날리고 계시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이 진행이 되고 있죠. 그러니 예루살렘 입성이 꽃길인 것 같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전에서 이렇게 통쾌한 모습을 계속 보여주기도 했지만은 사실 그게 주, 주 목적은 아니죠. 말 그대로 죽으러 가는 그런 길입니다. 그 속도 모르고 예수님 주위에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여러 사람들. 그래서 오늘은 예수님의 입성을 목격한 사람들을 중심으로 우리는 과연 어떤 신앙인이 되어야 될까라는 것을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먼저는 성 밖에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지금 예수님을 열렬히 환영하는, 아직 성 안에 들어가 있는 사람이 아니라 성 밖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거나 지금 성문 앞에서 예수님이 들어가는 길을 준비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 이 사람들은 앞에서 뒤에서 이렇게 서로 구경하면서 흔들어대고 길에다 깔고 이렇게 하는 사람들. 그들 중에는 예수님의 제자들도 있고 또 제자들이 아닌 사람들도 있습니다. 갈릴리에서 온 사람들도 있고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나뭇가지를 길에 펴거나 겉옷을, 겉옷을 길에 펴는 것은 위대한 사람, 왕과 같은 그런 사람, 그리고 위대한 장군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개선할 때 그때 하는 그런 행, 행동인데요. 또 반대로 전쟁에 나갈 때 출정의 의식이 또 이런 의식이기도 합니다. 전쟁 나간다 그러면 사람들이 열렬히 그냥 환호하면서 그들을 보내게 되죠. 호산나라는 말은 이제 우리를 구원하소서라는 뜻입니다. 위대한 우리의 선조 다윗왕의 혈통으로 오신 분이요, 우리의 주인으로서 오시는 분이요, 이제 우리를 이 로마의 압제로부터 구원하셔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고 다윗과 같은 위대한 나라를 다시 한번 세워주세요라고 하는 그 의미가 담긴 게 바로 호산나, 이제 우리를 구원하소서. 여러분, 이들은 예수님 구원 사역의 참 의가, 의미가 무엇인지를 전혀 모릅니다. 아예 관심이 없어요. 그죠? 아, 이분이 오셔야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된다. 그 문제가 해결되면 우리는 지긋지긋한 가난에서도 해방될 것이고, 어, 정말 이런 억압으로부터 우리가 자유하게 될 거다. 오늘날로 말하면 내가 가난하니 가난의 문제를, 내가 아프니 질병의 문제를, 내가 외로우니 나에게 행복을, 내가 소외되고 내가 슬프고 내가 너무너무 어렵다라고 하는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실 누군가라고 생각한 게 바로 이 호산나라는 그 소리 속에 담겨 있습니다. 죄사함이나 영혼 구원을 위한 그 위대한 사역보다는 당장 내 앞에 문제에만 관심 있는 사람들, 아, 이분만 입성하게 되면 우리의 모든 문제는 다 해결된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오해에서 예수님의 입성을 환영하고 있었습니다. 이들이 성 밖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두 번째는 성 안의 군중들입니다. 여러분, 성문 밖과 성문 안은 그 온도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실제 기온을 말하는 게 아니라요. 전혀 다른 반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 밖에서 열렬히 환영하고 축하하고 박수치고 난리를 했던 그런 사람들과 대조적으로 성 안의 반응은 굉장히 냉랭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십 절에 십일 절을 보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거늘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지금 밖에서는 난리를 쳤는데 안에 들어가서 보니까 안에 있는 사람들은 도대체 저 사람이 누구길래 이 난리를 치고 있냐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바깥 사람들은 예수님을 안다 치는데 안에 있는 사람들은 전혀 모르고 있다라는 것이죠. 저 사람 도대체 누구냐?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예수라는 선지자라고 합디다. 이렇게 지금 누군가가 이야기를 하고 있지 나머지 사람들은 대다수가 지금 모르고 있다라는 거예요. 아니, 성문 하나를 두고 도대체 왜 이런 반응이 갈리게 되었을까요? 일 년에 한 번 있는 유월절, 이 유대인의 성인 남자라면 반드시 와서 지켜야 될 유월절에는 전국 곳곳에서 가족 단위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에 모여듭니다. 근데 전국뿐만이 아니에요. 해외에서도 경건한 유대인들, 바벨론 포로 이후로 그때 뿔뿔이 흩어졌던 정착에 살고 있던 사람들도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으로 오는 거예요. 멀리 여행을 오는 거죠. 그러니 이 예루살렘 안은 대다수 사람들이 머물 수 있는 그런 뭐랄까 성수기, 최성수기가 되는 것입니다. 이 육 일 기간 동안에 머물어야 될 그런 숙소도 마련해야 되고요. 여관은 한정됐고 민박할 만한 집도 부족하고 사람들은 많고 그래서 숙박료는 말 그대로 천정부지로 오르게 됩니다. 그나마 남쪽 유다 지방 사람들은 좀 부자, 그리고 해외에서 경제적으로 성공한 사람들도 부자들, 이런 사람들이 멀리 이렇게 오겠죠. 이들은 충분히 고액을 치르고라도 오랜만에 온 이 성지에서 예루살렘 성 안에서 숙소를 마련하고 육 일 동안의 기간을 보내요. 그러나 그 외 대다수의 유대인은 그럴 만한 능력이 못 됩니다. 너무 숙박료가 비싼데 어떻게 가겠어요? 지금도 그렇잖아요. 지금도 성수기에 숙소 정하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특히 갈릴리처럼 상업보다는 기초농업, 수산업, 목축업 이런 일들로 간신히 생계를 유지하고 있는 이런 사람들은 이런 숙박료를 도저히 치를 수가 없습니다. 여행 경비도 드는데 비싼 돈을 들이고 어떻게 예루살렘 성 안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낮에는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서 그 축제의 분위기를 충분히 느끼고 날이 어두워지면 성 밖으로 나가서 주변에 이웃에 가까운 마을들의 방을 잡습니다. 예수님께서 태어나실 당시에 방이 없었잖아요. 그때 갑자기 호적령을 내리는 바람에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호적을 두고 있는 사람들이 막 모여들었어. 숙소가 없으니까. 그 주변에다 방을 잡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유월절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그 근처에 있는 마을들도 역시 같이 숙박료가 오르니까 결국은 근처에 언덕에 이런 곳에 텐트촌이 형성이 돼요. 일시적으로. 여기저기 자기들 나름대로 천막을 치고 그러면서 비를 피하고 거기서 지내게 되죠. 그러면 날이 밝으면 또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서 축제를 즐기고 또 어두워지면 또 나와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도 마찬가지셨죠? 예수님도 낮에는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기적도 베푸시고 치유하시고 이러시다가 날이 저물면 다시 넘어가시죠. 밖에 나가셔서 어, 감람산에 또 겟세마네 이런 데 가서 저녁에 거기서 머무르시는 거예요. 때문에 이 유월절에 예루살렘 안에서 지내는 이들과 밖에서 지내는 이들은 전혀 다른 부류의 사람들입니다. 출신지도 다르고 경제력도 다르고 학벌도 전혀 다른, 그야말로 성 안은 있는 사람, 좀 엘리트들, 그러면 성 밖은 서민들이 있는 그런 모양새가 이 절기 때 형성이 되는 거예요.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은 나귀를 탄 예수님이 아니라 정말 보잘것없는 새끼 나귀를 타고 있는 우스꽝스러운 한 아저씨를 보는 거죠. 도대체 저 사람이 뭐라고 저 초라한 행세를 놓고 사람들이 이렇게 떠드는가? 도대체 이 사람이 도대체 누구란 말인가? 이게 바로 성 안에 있던 무리의 모습입니다. 세 번째 부류는 아이들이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는 없는데 바로 뒷부분 넘어가게 되면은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시자마자 가장 먼저 성전으로 들어가셨어요. 그리고 순식간에 성전을 정화하셨습니다. 마태복음은 십이 절 딱 한 절만 나와요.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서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요한복음에는 이 사건이 아주 자세히 기록되어 있죠. 다 정리하시고 나자 아, 주변에서는 아, 예수라는 사람이 범상치 않다라는 것을 간파하고 이들이 성전에서 예수님께 가서 고침을 받아요. 아, 이분은 뭔가 있구나라고 생각하고 내 병을 좀 고쳐주세요. 이 말씀을 좀 가르쳐주세요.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이 장면이 너무너무 황당하긴 했지만 그래도 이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함부로 건들지를 못했어요. 왜냐하면 그들은 그래도 예수가 누군지 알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갑자기 부모님들을 따라 함께 성전에 들어온 아이들이 예수님을 향해 소리를 지릅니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라고 애들이 바글바글바글 소리를 지른 거예요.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여기저기서 막 그런 소리를 하는 거예요. 제가 어릴 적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큰 소요 사태를 목격했던 적이 있습니다.
시내를 돌아다니던 버스마다 유리창이 다 박살이 났고요. 이제 노선 버스가 운행하지 않는 거죠. 그리고 머리에 띠를 두른 젊은이들이 그 버스 안에 들어가서 상체를 그 깨진 창밖으로 내밀고 한 손에는 각목을 들고 이 버스 옆구리를 때리면서 구호를 외치고 또 노래를 부르면서 이제 시내를 막 다니는 거예요. 네, 이런 일들이 있었어요. 그러면 아, 저는 그때는 어린이였으니까 그게 무슨 상황인지 전혀 몰랐겠죠. 나중에 중학생이 되어서야 아, 그 사건이 그 사건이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하지만 당시에 저를 비롯한 이 동네 꼬마들은 그 장면이 너무너무 인상적이고 재밌어서 너도 나도 집에 가서 수건이나 보자기 이런 걸 꺼내다가 머리에다 두르고 손에다 막대기 하나씩 들면서 줄을 딱 서가지고 가면서 이렇게 휘두르면서 그 구호가 무슨 구호인지도 모르고 그 노래가 무슨 노래인지도 모르지만 그거를 따라 부르면서 행진하면서 놀았던 그런 기억이 저에게 있습니다. 뭔 일인지 아무것도 몰라요. 그저 재밌게 소리 지르며 놀았었습니다. 지금 성전에서 어린아이들은 자기들이 질러대는 소리가 뭘 의미하는지 몰라요. 그러나 그 광경을 봤죠. 분명히 어제 혹은 그제 예수님이 들어오는 그 행렬에서 사람들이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이렇게 하는 소리를 들었을 거고, 그게 너무너무 인상 깊어가지고 성전 안에서 예수님이 보이니까 아이들이 막 소리 지르면서 재밌게 그런 일들을 했던 겁니다. 이 아이들의 외침, 뭔지는 모르지만 그저 재밌어요. 그저 재밌으니까 이런 소리를 내는 그런 아이들의 모습입니다. 끝으로 종교 지도자들이 있었습니다. 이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어린이들을 어, 나무라지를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부모들이, 부모들이 있으니까 함부로 이제 그 말을 못하고, 다만 이 어린이들이 그렇게 말하는 장면이 너무 분해서 예수님께 항의를 했습니다. 예수님께 항의를 하면서 왜 이 아이들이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이걸 가만히 두고 있냐. 지금 성전 안에서 이 애기들이 지금 당신에 대해서 지금 이렇게 노래 부르고 소리 지르고 있는데 왜 이것을 조용히 시키지 않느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우리를 구원하소서라고 이렇게 지금 아이들이 성전 안에서 이야기하고 있을 때 이 모습을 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누굴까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로마 군인들입니다. 로마 군인들은 굉장히 지금 촉각이 곤두서 있어요. 정말 날카롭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예루살렘 성전에는 높은 망루가 중간중간에 있어가지고 그곳에 올라서서 늘 밑을 군인들이 감시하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모여서 혹시라도 삼삼오오 뭔가 로마에 대해서 반역적인 부정적인 그런 이야기를 하지 않을까, 뭔가 기류가 이상하진 않을까 늘 그렇게 감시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성전은 로마하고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어서 원래 레위인만 오를 수 있는 이 제사장의 자리를 로마에다가 뇌물을 주고 대제사장직을 자기들이 차지했어요. 가서 황제에게 또 총독에게 이렇게 돈을 주고 그리고 자기가 레위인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대제사장이 되는 거죠. 그래야 돈을 많이 벌 수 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제물로 사용되는 짐승을 독점해서 돈을 챙기고 성전세를 남겨서 돈을 챙겼습니다. 그러니 이 예루살렘 성전은 하나님을 예배해야 될 거룩한 곳임에도 불구하고 막 이렇게 비리가 유착되어 있는 비리의 온상지와 다름없었죠. 그러니 거기서 어린아이들이 로마의 심기를 건드리는 그런 이야기를 하게 될 때 혹여라도 로마가 예루살렘 성전을 뭐 폐쇄해버린다, 제사를 막아버린다 그러면 이들의 그 제사장들의 부가 완전히 끊어지게 되는 그런 위기에 처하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이 성전에 들어오시자마자 성전을 정화하신 이 사건을 로마 군인들이 모를 리가 없죠. 잘 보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도 그 감시를 모를 리가 없습니다. 그러니 이 제사장들이 지금 너무너무 난리가 나가지고 빨리 이거를 안정시켜야 되는데 빨리 안정시켜야 되는데 지금 그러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 종려주일은 결코 기쁨의 날이 아닙니다. 사실은 우매한 인생들의 모습이 드러나는 그런 날입니다. 아까 우리가 영상을 봤지만 그들이 이렇게 종려주일을 이렇게 축하하면서 간다는 그런 표현들을 해요. 축하한다. 도대체 뭘 축하하는 건지, 예수님의 마음이 과연 어땠을지. 이들의 네 명, 아, 네 부류의 사람들이 있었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첫 번째, 성 밖에 군중들이 있었고요. 두 번째, 성 안에 있는 군중들. 셋째, 어린아이들. 넷째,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성 밖에 있는 군중들은 예수님께서 구원자다라는 그 말은 알고 있지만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모르고 그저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정작 중요한 영혼 구원을 위해서 신앙생활 하지 않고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입니다. 하나님 나의 아버지십니다. 하나님 나를 돌보십니다라는 그 말은 알지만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지는 모르고 그저 환호만 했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성 안에 있는 군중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들어도 전혀 관심도 없고 예수님에 대해 알려고도 하지도 않고 그저 그들과 나는 레벨이 달라라고 생각하면서 기독교나 또 교회나 신학이나 이런 사람들을 배척하는 그런 부류를 말합니다. 수많은 사람이 지금 복음을 듣고 있지만 그거는 그들만의 이야기고 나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성 안의 군중들입니다. 아이들은 입으로는 예수님을 부르되 아무런 의미 없이 재미로만 불러대는 그런 사람들을 말합니다.
교회 다닐 때도 재미를 무시 못하죠. 교회도 재밌어야 돼요. 신앙생활은 재밌어야 합니다. 그러나 이 재미라는 게 하나님을 신앙함을 통하여서 얻는 그런 재미 말고 그냥 일반적인 동호회나 혹은 동창회나 어떤 계모임이나 이런 것처럼 그저 노래가 좋고 그냥 사람이 좋고 그냥 만남이 좋고 혹은 교회 프로그램이 좋아서 느끼는 재미로 교회에 다닌다라고 한다면 이 어린아이들과 똑같아요. 그 말이 무슨 의미인지는 모르고 그냥 재밌, 재밌는 거죠. 그런 신앙인들도 우리에게 더러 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주변의 시선이 두려워서 적극적으로 나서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로마가 무섭고 또 유대인들이 무섭고 내가 혹시라도 손해를 입을까 예수님을 배척하는 그런 사람들. 오히려 신앙이 깊어지면 내가 좀 더 발을 들여놓으면 내 삶을 바꾸면 좀 더 손해가 나지 않을까 싶어서 선뜻 발을 깊이 내딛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떤 교회에서 어, 임직을 하려고 하는데 가족이 반대하더래요. 이 정도면 됐지 뭐하러 더 직분을 받으려고 해. 그렇게 해서 너무 교회에 쏙 빠져버릴까 봐 이 가족이 반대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본인도 아, 내가 이 직분을 받으면 더 안 할 수가 없으니까 내가 더 불편해가지고 그래서 임직받기를 거부하는 그런 일들도 더러 있습니다. 내가 신앙생활을 함을 통해, 내가 하나님과 더 가까이 함을 통해 내가 얻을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혹은 손해날 게 무엇인가? 이런 것을 따져가면서 신앙생활하는 그런 경우도 있죠. 겉은 축제와 같지만 속은 너무나 안타까운 그런 절기. 제가 삼 년 전에 이스라엘에 갔었잖아요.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걸으셨던 길을 물론 전체는 아니지만 감람산에서부터 출발해서 내리막길을 쭉 걷고 그리고 골짜기를 쭉 걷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루살렘 성을 향해 올라가요. 그리고 체포당하셔서 갇혀 계셨던 대제사장의 그 감옥에도 저희가 한번 들어가 봤었는데요. 이때 그 길을 보면 경치가 아주 좋습니다. 감람산에서 보이는 예루살렘, 아까 여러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그 뉴스 영상의 제 첫 화면이 감람산에서 보이는 예루살렘이거든요. 경치가 너무 좋아요. 더군다나 그 황금돔이라고 그러죠. 지금은 이슬람 사원이긴 하지만 그게 너무너무 멋있어서 다 그것을 보고 배경을 놓고 사진을 찍고 막 그렇습니다. 저도 찍었어요. <laughs> 근데 거기서 우리가 침묵하면서 걸어서 내려갑니다. 아, 여기를 예수님이 나귀 새끼를 타고 내려가시는데 과연 어떤 심경이었을까? 예수님의 속도 모르고 그 많은 사람들은 열렬히 환영하면서 그 길이 제법 돼요.
일 킬로미터가 넘잖아요. 일 점 몇 킬로 내려갔다가 골짜기를 쭉 갔다가 올라갑니다. 가파른 경사를 올라가는데 예수님의 마음이 과연 어떠셨을까? 곁에서 따르며 환호하는 이들은 많지만 주님 마음 알아주는 사람이 없었고 주님이 앞으로 겪으실 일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맘대로 생각하고 맘대로 결론 내리고 성 안에 들어갔더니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 배척하는 사람들이 잔뜩 있고 성전에 들어갔더니 여전히 속없이 이 호산나라고 말하는 아이들, 그리고 그것을 놓고 꾸짖으면서 질투하면서 예수님께 따져들었던 제사장들. 지금도 주님은 우리의 마음을 다 보고 계십니다. 우리가 과연 어떤 사람인가? 우리가 과연 하나님을 어떤 마음으로 믿고 있고 예수님을 과연 어떤 마음으로 섬기고 있으며 어떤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지금도 주님은 우리를 꿰뚫어 보고 계십니다. 고난주간이 시작되는 오늘, 나는 과연 하나님 보시기에 어떤 사람인가? 내가 나를 말하는 게 아니라 아마 성 안에, 성 밖에 있었던 사람들은 우리는 주님을 열렬히 환영하는 사람입니다 라고 생각했겠지만 주님이 생각하실 때는 아유, 이 속도 모르는 것들, 너네는 아무 속도 모르고 지금 박수치고 있구나 라고 이야기를 했겠죠. 잠시 멈춰서 나를 돌아보는 그런 복된 한 주, 이 고난주간을 보내시면서 내 믿음을 점검하고 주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길을 가셨구나라고 감사하면서 그 고난을 묵상하는 그런 한 주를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 우리의 의도까지 다 알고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과연 하나님을, 예수님을, 성령님을 왜 섬기고 있는지, 그분이 우리에게 무엇을 주실 분으로 여기고 있는지 우리가 스스로를 돌아보며 이 고난주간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게 하여 주옵시고 경건하게 또 감사하며 그렇게 보낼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성 밖의 군중이나 성 안의 군중이나 어린아이나 종교 지도자들 같은 그런 모습이 아니라 정말 나를 구원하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로 믿으면서 호산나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진정한 신앙 고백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